10에서 20여 년 전부터 저출산 고령화라는 것이 여기저기에서 언급되어 왔는데요. 마치 예견이라도 했던 듯이 현실로 다가왔습니다. 사실 이거는 예견이라고 하기보다는 역사의 맥락에서 살펴보면 당연한 일이었는데요. 이 부분까지 얘기를 하면 너무 길어지기 때문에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이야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저출산 고령화, 왜 문제가 될까요? 든든한 노후라는 슬로건이 있는 국민연금과 상관이 있습니다. 이제부터 계속 떠 있었던 표를 볼 텐데요. 다음의 표는 연령별 인구 추이입니다. 표를 보시면 왼쪽 하단에 네모 박스가 반짝이죠? 이렇게 어린 세대들의 인구 비중이 감소하면 10에서 20년 후 실질적으로 경제생활을 하는 돈을 벌 수 있는 경제 인구가 줄어들게 되며, 반대로 꾸준하게 직장생활을 해서 연차가 쌓여 돈을 적지 않게 버는 40대에서 50대, 은퇴 후 재취직하여 일을 하는 50대에서 60대 초반 정도의 나이, 즉 현재 경제를 이끌어 나가는 이 중심축의 인구가 10년에서 20년 후에는 저 위에 고연령의 인구 쪽으로 가게 되는데요. 그럴 경우 경제 인구에 속하는 연령들의 부담은 점점 커지겠죠. 아무튼 그때가 되면 연령별 인구 그래프는 이렇게 변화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역 피라미드. 심각하죠? 이러한 사실을 알고 있어서인지 아니면 나라 빚이 700조 원이 넘는 상황이어서인지 둘 다인지는 모르겠지만 요즘 굉장히 말이 많은 것 중에 하나가 상속세이죠. 예전 같았으면 이러한 모습이었을 텐데 앞으로는 이러한 모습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앞으로의 미래는 어떠한 모습일까요? 지금부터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거 1차에서 3차 산업혁명이 있었다면 지금은 4차 산업혁명에 속하는 세기인데요. 공상과학에서 나올 법한 일들이 이제 현실에서 쉽사리 볼 수 있는 시대가 열린 겁니다. 그런 시대 한참 있어야 하는 것 아니냐? 과연 그럴까요? 저는 2030년도가 그려집니다. 그렇다면 앞으로의 세상은 어떠한 능력이 중요해질까요? 그림쟁이가 조심스럽게 예측해 봅니다. 첫 번째, 프로그래밍입니다. AI가 사람의 인력을 대체하는 시대가 오면 그 AI를 다루는, 즉 프로그래밍을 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사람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 포인트 적립입니다. 좋아요, 댓글, 조회수 등 앞으로의 세상은 전자화폐, 즉 코인화 되기 때문에 우리가 흔히 매장에서 포인트를 적립하고 사용하듯이 그 포인트가 이제는 돈이 됩니다. 그래서 포인트 적립에 능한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세 번째, 주식 투자자입니다. 다만 여기서 말하는 주식 투자자는 돈을 벌 수 있는 그러한 능력을 갖춘 투자자입니다. 주변에서 흔히 내가 잠을 자도 자고 있는 동안에도 아무것도 하지 않더라도 돈 벌 방법이 없을까라는 말을 종종 듣는데 주식이 이에 해당되는 것 같습니다. 물론 잘해야 되겠죠? 지금까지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이상으로 그림쟁이였습니다.